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60에서 62절까지 합독합니다. 대제사장이 가운데 일어서서 예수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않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과의 만남을 다 마치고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러 가십니다. 그곳에서 기도하시고 난 이후에 곧바로 체포되셔서 대제사장이 보낸 사람들에 의해서, 로마 병정들에 의해서 가야바의 집에 끌려갑니다. 그래서 저들은 예수에 대해서 이제 고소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다 하죠. 그래서 예수가 뭘 잘못했는지 또 예수가 어떤 자인지를 이야기하라고 사람들을 불러다가 이야기하는데 하나도 제대로 된 증인이 없는 겁니다. 다 말이 달라요. 각각 다 달라요. 그런 상태에서는 도무지 재판을 진행할 수가 없죠. 원래 대제사장이 지금 증인들을 불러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다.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걸 내가 들었다. 이걸 지금 듣고 싶은 거예요. 이걸 듣고 싶어서 어떤 제자가, 어떤 사람이 예수를 향해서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라고 하는 말을 내가 보았어, 내가 들었어. 그 이야기를 지금 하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고 싶었던 겁니다. 그런데 아무도 그런 이야기를 안 해요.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과 함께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라고 묻는다든지 또 다른 이런 믿음의 사람들이 와서 이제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들, 중요한 고백들 다 있죠. 그런데 그러한 것들은 백성들 정말 신앙의 감동이 되어져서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때는 아무도 이제 대적자들이 와서 그것을 듣고 고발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구약 성경의 예언을 성취하기 위해서 오신 자고 하는 이런 이야기들 여러 가지 이야기했지만 저들은 결정적인 것들을 대적자들은 이야기하지 못했고 아무도 몰랐죠. 이제 예수님께서 비밀로 하셨죠. 인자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비밀로 하시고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체포가 되어서 왔는데 정작 듣고 싶었던 것은 이것인데 아무도 그 이야기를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은 가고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단도직입적으로 묻습니다. 이 사람들이 너를 증거하는 이 말이 뭐냐? 너는 할 말이 없느냐? 이 말은 억울하지도 않느냐? 너 스스로가 좀 핑계를 하고 변호를 해봐라 하는 의도의 질문이었죠. 그래도 예수님이 침묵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아무 말씀도 안 하셔요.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이제 마지막 질문을 합니다. 네가 그리스도냐? 네가 찬송받으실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그렇게 질문을 합니다. 저들이 질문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당신이 그리스도라면 우리가 믿겠습니다 하는 그런 의도가 아니고 이제 그것을 확인해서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를 만들어서 그를 구속하고 체포하려고 하는 그러한 목적으로, 악한 목적으로 묻는 거죠. 그렇게 악한 목적으로 묻는다는 것을 예수님은 다 알고 있었습니다. 전혀 모르지 않죠. 예수님이 왜 체포되어 왔는지, 저들이 왜 이렇게 예수님을 억지로 강제적으로 체포해 왔는지, 끌고 왔는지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핵심적인 답이 나오지 않으니까 이제 예수님 입에서 한번 들어보자, 마지막으로 한번 신문해보자 했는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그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네가 그리스도냐? 내가 그니라. 내가 그리스도라는 거죠. 내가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내가 그 나라 인자가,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면서 아주 조금 더 상세하게, 좀 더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저들은요, 충격을 받고 더 이상 무슨 증거가 필요하겠느냐, 이 대답을 듣기를 원했는데 드디어 이 대답을 본인이 자기 입으로 했으니 너는 틀림없이 죄인이다. 너는 그리스도를 사칭하는 자다. 너는 하나님의 아들을 사칭하는 자다. 라고 해서 예수를 이제 사형시켜야 된다 라고 저들은 결론을 내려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결론을 내려버렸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제목이었던 겁니다. 그리스도를 사칭하는 자, 하나님의 아들을 사칭하는 자, 이게 바로 제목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진정한 하나님 아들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진정한 그리스도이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러한 놀라운 사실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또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자신을 알리고 공개하고 저들의 신앙의 고백을 받아주고 인정해주고 그렇게 했지만 이들에게는 예수님께서 한 번도 이야기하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이제 유월절날, 유월절이 다 저물어가는 그날 밤에 예수님께서 자기 입으로 친히 이야기를 하셨던 거죠. 만일에 예수님께서 끝까지 침묵했다면, 여태까지 침묵했지 않습니까? 여태까지 잠잠하고 아무 말씀도 안 하셨는데 예수님께서 끝까지 침묵했다면 어떻게 되겠냐 말이죠. 예수님이 자신이 그리스도라고 말하지 않았다면, 자신의 입으로 내가 그니라 라고 시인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는 십자가형을 받지 않았겠죠. 십자가형을 받지 않고 그는 죽지 않았겠죠. 그가 죽지 않았다면 부활하지도 않았겠죠. 그렇게 됐다면 그는 우리 인류의 구세주가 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진정한 그리스도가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가 진정한 그리스도가 되지 못했다면 이 세상 사람들은 아무도 구원받지 못했고 예수를 구원자로 부를 수도 없게 될 것이고 천국에 들어가지도 못했을 것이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도 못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의 시인으로 말미암아 그는 구원자가 될 수 있었고 그의 시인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그것이 알려지고 선포되어지고 많은 사람들이 듣고 알고 깜짝 놀라고 그러한 일로 인해서 자신이 죽게 되었지만 그 죽음과 부활 이후에 놀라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마귀를 진멸하고 죄인을 이제 구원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시인하셨던, 예수님이 인정하고 시인하고 선포하셨던 이 고백, 내가 그니라, 내가 그리스도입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은 바로 우리를 살린 고백인 줄 믿습니다.
네.
우리의 영혼을 살린 고백, 우리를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그런 고백, 오늘 우리가 있게 한 놀라운 고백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시인으로 말미암아 오늘날 교회가 있게 되었고 그 시인으로 말미암아 성경이 있게 되어서 오늘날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읽고 찬양하며 하나님을 믿게 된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시인은 놀라운 시인이었습니다. 그 시인으로 예수님 자신은 고난을 당하고 큰 고통을 당하고 죽음에 처했지만 그 예수님의 시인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고 놀라운 천국 백성이 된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시인은 우리가 감사해야 될, 우리가 그 주님께 감격스럽게 여겨야 될 그러한 고백이고 시인이고 은총인 줄 믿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시인했는데 이 시인은요, 예수님만 시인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로마서 10장 9절에 보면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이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마음에 믿어야 구원을 얻는데요. 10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입으로 시인해야 된대요. 예수님이 시인했듯이 우리도 시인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 시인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못 박히고 죽음에 처했지만 우리는 그 시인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시인이 예수의 시인은 죽음의 길이었고 우리의 시인은 구원을 받는 이 길, 너무나도 대비되어지는 너무나도 리얼한 이러한 시인이고 고백이다라는 것입니다. 6월은 고백의 달입니다. 시인하는 달입니다. 신앙을 고백하는 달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인정하고 시인할 때에 우리의 마음이 더 예수님께 이끌려지고 예수님의 사랑을 더 생각하게 되고 예수님이 누군지 더 생각하게 되고 예수님이 구세주라고 하는 것, 구세주가 어떤 이름인지, 구세주로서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지, 예수님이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신지, 예수님이 어떻게 나의 주인인지 그것을 생각하고 묵상하고 감사하며 예수님과의 관계가, 예수님과의 친밀함이 더 깊숙해지고 은혜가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시간도 예수님께 그러한 시인을, 그러한 고백을 많이 많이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가 뭐겠습니까? 여러 가지 제목을 가지고도 기도하겠지만 그 기도에 있어서 가장 백미는 바로 시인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시인이 우리를 살렸습니다. 예수님의 시인이 예수님이 죽고 고난을 당했지만 우리에게는 놀라운 은총이고 복을 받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웬 은혜입니까? 웬 용서입니까? 예수님의 시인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었다라고 우리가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시인이 나를 살렸고 내 영혼의 기쁨이고 또 내 영혼이 깨어나는 놀라운 고백이 되는 줄 믿습니다. 라고 오늘도 고백하고 시인할 때 기도가 넘치고 하나님의 은혜가 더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 시인은 그냥 평안한 가운데 그냥 누구랑 이렇게 밥 먹다가 식사 자리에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신문을 받는 자리였습니다. 그 자리는요, 예수를 잡아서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무시무시한 음모가 담겨있는 그런 자리에서의 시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태까지 제자들 앞에서 또 저들의 병을 고쳐주고 저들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저들의 눈이 열려져서 신앙의 고백을 하는 너무나도 영광스럽고 또 자랑스럽고 은혜롭고 정말 너무나도 복된 그러한 분위기 가운데서 시인이 이루어졌다고 한다면 예수님의 이 시인은 뭡니까? 저들에게 완전히 덫을 놓고 기다리는, 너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말만 해라. 너가 그리스도라고 말만 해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잡아 죽이겠다 하고 그러한 덫을 놓고 기다리고 있는 그 앞에서 예수님은 시인을 하셨다. 너무나도 어려운 죽음의 위기 앞에서 덫을 놓고 기다리고 있는 그 앞에서 예수님께서는요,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피하지 아니하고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냐? 내가 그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감수하고 어려움과 위기 가운데서 놀라운 시인을 하셨던 겁니다. 죽음의 길을 가야 된다는 걸 뻔히 알면서 그러한 시인을 했던 겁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이었던 겁니다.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의 그 길은 그냥 아껴주고 도와주고 또 위로해주는 그러한 사랑이 아니라 목숨을 건 자기 자신을 죽여야 되는 그러한 사랑이 있고 그러한 시인이었다라는 겁니다. 그 시인이 자기에게 손해가 되고 위기가 되고 죽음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시인을 하셨던 겁니다. 그러면 그것이 어렵고 위험하고 정말 덫에 빠지는 그러한 기회라는 것을 알았다면 시인하지 말아야 될까요? 이게 참 넌센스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시인하셔야 되는 겁니다. 시인하셔야 구세주가 되는 것이고 시인하셔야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이와 비슷한 인물이 실로암 소경이죠. 그가 예수님이 이제 눈을 가서 고쳐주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했죠. 그래서 씻고 왔습니다. 그 실로암 소경이 이제 눈을 떴는데 그 실로암 소경 눈 뜬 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공격을 하고 그가 그리스도냐? 예수가 그리스도냐? 그 말을 들으려고 그 말을 확인하려고 그래서 증거를 잡으려고 이야기하는데 증거를 이야기하지 않죠. 그렇게 말을 피하고 말을 돌리고 그렇게 했지만 그러나 결국에는 예수를 인정하고 또 예수를 믿는 것을 부인하지 못해서 결국에는 그 실로암 소경이 출교를 당하죠. 그의 아버지는 자기 자식이 출교당할 것이 두려워서 당당하게 이야기하지 못했지만 이제 본인은, 정작 본인은 내가 출교당해도 좋다. 예수가 나를 살렸다. 나의 맹인된 내 눈을 뜨였습니다. 그의 육신의 눈이 뜨여졌고 영의 눈이 뜨여진 이 놀라운 사건 앞에서 그는 내가 비록 출교당한다 할지라도 내가 사회에서 이제 왕따가 되고 외톨이가 된다 해도 나는 예수를 믿고 그 신앙을 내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나온 거죠. 어차피 그 인생은요, 여태까지 살면서도 맹인으로 살았기 때문에 답답하고 힘든 인생이었습니다. 이제 눈은 떴지만 자신의 인간관계, 주변의 사람들이 접근해 오지도 못하고 회당에 가지도 못하고 또 그 사회에서 왕따 당하는 그러한 신세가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가 좋습니다. 예수가 나를 살렸습니다. 이 예수가 나를 구원하신 구세주이십니다. 이분이 그리스도십니다. 이 고백, 이 위대한 고백, 이 힘차고 이 담대한 고백을 이 실로암 소경은 외치고 했던 겁니다. 시인한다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이 손해와 어려움을 감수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시인이죠. 오늘날 대부분의 성도들은 평안한 가운데 어려움과 위기가 없이 신앙생활을 하죠. 이제 세례를 받으면서 자신의 믿음을 시인하고 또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과정 가운데서 시인하고 여러 면으로 시인하죠. 그런데 이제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0장 32절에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사람 앞에서 예수를 시인하느냐 부인하느냐가 이것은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 현실 세계를 살아가는 과정 가운데서 예수를 모른다, 나는 예수를 안 믿는다 라고 부인한다면 이건 진정한 신앙이 아니겠죠. 그래서 이 말씀은 우리가 해석의 여지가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다음에 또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도록 하고요. 어쨌든 내가 믿는 그 예수님을 시인하고 인정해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에서 인정하고 세례받을 때 인정하고 사람들 앞에서 인정하고 사회 가운데서 인간관계 가운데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주변의 사람들과 함께 있는 과정 가운데서 자신의 믿음을 감추고 숨기는 것이 아니라 나의 믿음을 내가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인정하고 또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은 그렇게 인정하고 믿는 것뿐만 아니라 오늘날에는요, 그렇게 한다고 해서 손해를 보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 없어요.
초대교회 당시에는 어려움을 많이 당했어요. 굉장히 반대급부가 많았고 어려움이 많았어요. 우리나라도 처음에 조선시대 말기 때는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제사를 지내지 않는 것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어요. 또 1967, 8년, 80년대만 해도 예수를 믿는다 하면 학교에서 다들 좀 이상하게 쳐다보고 손가락질도 좀 하고 또 다 그런 분위기가 있었어요. 그러나 오늘날에는요, 점점 가면 갈수록 예수를 믿는다, 교회 다닌다는 것 때문에 불이익을 당하거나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 적죠. 훨씬 적죠. 그래서 이러한 세계를 우리가 쭉 살아가고 있는데, 어쨌든 우리는요, 예수 믿는 이 믿음을 부끄럽게 여기지 말고 당당하게 말할 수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걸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오늘날에는 너무나도 편안하게 어려움 없이 이렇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지만요, 또 몰라요. 또 어떤 형편이 어떤 사회가 될지 몰라요. 그래서 예수 믿는 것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할 그러한 처지와 환경이 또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 어떤 형편이 된다 할지라도 이 믿음을 끝까지 지켜나가야 되고, 내가 예수 믿는다는 것을 담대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히 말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 그러한 인물, 그런 신앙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함께하는 교회가 그리 되고, 또 이제 예수 믿는다는 것을 이야기해야 되는데 우리의 삶이, 우리의 행동이 거룩하지 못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지 못하게 되면 내가 예수 믿는다는 것을 말하기가 부끄러워지는 거죠. 그러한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6월달은 신앙을 고백하는 달이라고 했습니다. 신앙을 고백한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가 나에게 어떤 분인지를 고백하고, 또한 내가 연약하고 부끄러운 죄인임을 고백하고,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나의 신앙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나의 삶에 있어서도 부끄럽지 않도록 그렇게 살기 위해서 고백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어려운 지경에서 고백하셨습니다. 그 이전에 예수님에 대해서 비방을 하고 조롱을 하고 손가락질하고 안 좋은 이야기를 온갖 해도 그때는 침묵하셨어요. 그때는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나 결정적인 순간에 너가 그리스도냐? 핵심적인 질문을 할 때는 예수님은 피해가지 아니하고 정확하게 답변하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과정 가운데서 이제 평상시에는 일상적인 대화를 하고 또 침묵할 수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누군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다면, 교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다면, 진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다면 우리는 침묵하지 않고 입을 열어서 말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침묵할 때가 있고 시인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그렇게 말했죠.
전도서 3장 7절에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잠잠할 때가 어떤 때입니까? 그냥 일상적인 이야기할 때, 또 이해관계를 따라서 누가 잘했느냐 누가 잘못했느냐 그런 이야기할 때, 또 나에게 좀 손해가 되는 그런 이야기가 들릴 때, 그때는 우리가 잠잠하고 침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되어질 때, 예수님에 대해서, 신앙에 대해서, 진리에 대해서 폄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엉뚱하게 나갈 때, 그때는 우리가 담대하게 입을 열어서 바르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다는 거죠. 침묵할 때가 있고 또 우리가 시인하고 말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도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더 점검하고 돌이켜보면서 정말 예수님의 그 시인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예수를 시인하는, 신앙을 인정하는 주의 진리를 바르게 알고 그 진리를 바르게 펼쳐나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